여러분이 마트나 식당에서 쉽게 접하는 연어, 과연 제대로 알고 드시고 계신가요? 저도 연어를 매우 좋아하는데요. 오늘은 연어의 영양소, 양식과 자연산의 차이, 안전한 섭취법과 환경 이슈까지 연어 제대로 알아보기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첫째, 오메가-3와 단백질 함량. 연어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오메가-3 지방산이 많아 심혈관 건강, 뇌 기능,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100g당 2g 이상 함유된 오메가-3는 등푸른 생선 중에서도 함량이 높은 수준이죠. 그래서 의사와 영양사들이 주 2, 3회 연어 섭취를 권장하는 이유를 이해하시겠지요? 가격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실천하기 어렵지만요. 둘째, 자연산 연어와 양식 연어. 양식장과 바다에서 잡히는 연어를 비교해 볼까요? 양식 연어는 일정한 공급과 합리적인 가격, 기생충 위험이 낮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연산 연어는 풍미가 뛰어나지만 계절과 지역에 따라 공급이 제한되고 가격이 높죠. 중요한 건 연어의 선명한 색깔 여부가 아니라 원산지가 어디인지, 얼마나 신선한지에 있습니다. 구매하실 때엔 MSC, ASC 인증 마크와 냄새, 탄력 등 신선도를 꼭 확인하세요. 셋째, 수은, 다이옥신 경고 아이콘, 알레르기주의 표시. 연어도 과유불급입니다. 지나치면 좋을 수 없죠. 수은과 다이옥신은 낮지만 장기 과다 섭취 시 축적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성인 기준 주 2 내지 3회 섭취, 1회에 100에서 150g이면 적당합니다. 다이어트 중이시라면 기름을 최소화한 조리법을 선택하십시오. 넷째, 맛과 영양을 살리는 조리법. 지방 산화를 줄이려면 기름에 튀기듯 굽기보다 저온 조리, 오븐이나 그릴을 사용하시길 추천합니다. 위에 언급했듯이 다이어트 중이시라면 기름을 최소화한 조리법을 권해드립니다. 또한 레몬과 허브를 곁들이면 연어의 비린내를 없애고 항산화 효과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다섯째, 환경과 대체제. 세계 연어 소비량의 70% 이상이 양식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양식업은 먹이용 소형 어류 남획, 양식장 주변 해양 오염, 기생충 확산 등 환경 문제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양식된 제품, MSC, ASC 인증 연어를 선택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건강과 환경 모두에 도움이 됩니다. 이제부터는 지속 가능한 어업 인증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고 고등어나 송어, 식물성 오메가-3로 대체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습니다. 작은 선택이지만 장기적으로 내 몸과 지구 모두를 위한 현명한 결정이 될 것입니다. 인증과 수비드 조리법 등 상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링크한 사이트를 참고하세요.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